했던 김주영 씨 월세를 전전하다 지난해 말 대출을 받아 겨우 빌라 한 채를 장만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가 보증금을 대신 내죠. 경매로 넘어간 집을 낙찰받았는데 가보니 그 집엔 또 다른 임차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경매 안에 문서에는 임차인이 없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 낙찰받고 와 보니까 임차인이 있었던 거죠. 알고 보니 전세 사기 연루에 구속된 전 집주인이 단기 월세를 들인 거. 이를 중개한 부동산 업자는 김 씨에게 적반하장식으로 5월 말까지 살게 해주면 안 되냐 요구했고 빌라에 살고 있는 임차인은 이사비까지 요구했습니다. 이사비는 가자고 뭐 가야지 뭐 집비 받겠으면 답답한 마음에 경매 넘긴 허구 측에 문의했지만 허그는 자신들이 대신 내준 보증금 채권만 회수하면 그만이라는 입장입니다. 여튼 네. 저희 임차인은 아니에요. 배당은 저희가 알아서 받을게요. 이달 말 이사하던 김 씨로 당장 살고 또 땅치 않고 퇴출 이자는 계속 나가다 보니. 결국 차비로 명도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나라는 생각도 했었고 다시는 뭐 전세 사기 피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내집 마련을 했는데 또 비슷한 일로 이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대규모, 대규모 전세 사기 후, 후 편법적 단기인대로, 단기인대로 부당한 수익을 올리는 부당한 사례는 극증하고 정당하게, 사람이 정당하게 사람이 경매로, 경매로 낙찰받은 사람의 사람. 권리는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다 국토부와 허구 측은 여전히 개인간 분쟁이라 할수 있는 일이 없다는 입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할수 있는 일이 자, 없다는 입장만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SBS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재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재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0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초청급 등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 5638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